이거 지금 빼니까 거짓말이 아니에요. 지금 보여요 이거? 와, 필터가 일단 썩었어. 썩었어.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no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큐엠식스 광택, 실내 크리닝, 에바 크리닝 모든 이제 패키지 완료가 됐습니다. 와, 진짜 여기서 잠들고 싶을 정도로 너무 아주 상큼합니다. 실내 크리닝, 의자 모두 다 탈거해서 이 석션까지 해서 건조까지 모두 다 시키니 아주 좋고, 처음에 이 공조기에서 쉰 냄새가 났었는데 지금 신차를 샀을 때 그 느낌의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합리적인 가격에 그런 서비스가 있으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자 메시지는 제가 확인하기가 어려워요. 웬만하면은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